이 시간에는 세계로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우리 손현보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저는 몇 년 전에 소아시아 성지순례를 갔다가 튀르키예에서 사도 바울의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어느 한 산맥을 넘어가는데 그 산맥을 넘어가면서 그 차 안에서 한없이 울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 산맥에 자라는 나무들은 전부 다 한쪽으로 다 휘어져 있었습니다. 거친 바람으로 나무들이 바로 자라지 못했던 것입니다. 저는 차를 타고 갔지만은 그 넓은 대륙을 걸어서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참으로 감사하고 한편으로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몇 년 전에 저희 아들이 이승만 루트를 따라서 하와이와 미국을 갔다가 그분의 삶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울었다는 이야기를 간증으로 들었습니다. 사도 바울 한 사람의 믿음과 그 의지는 세계 역사를 바꿔놓았고 그 복음은 이 땅까지 헌신된 사람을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에 대하여는 입이 닳도록 말한데도 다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승만 대통령의 믿음과 헌신과 애국은 말로는 표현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목숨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았던 것처럼 이승만 대통령도 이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저는 역사를 배우고 난 다음에 언제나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우리나라 오천 년 반만 년 역사 가운데 수많은 위인들 중에 그 어떤 사람도 이승만 대통령의 업적과는 감히 비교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저 이 세종로에 서 있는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그 동상을 바라볼 때마다 그들도 위대한 이 나라의 인물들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승만 대통령과 비교할 수 없는 사람들이고, 이승만 대통령은 이 오천 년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위대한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위하여 이 땅에 보내주신 특별한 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사무엘을 보내어 왕정국가를 만들고 사울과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그 왕정국가를 통하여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과 마찬가지로 세례 요한을 통하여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것과 마찬가지로 백오십 년 전 이 흑암의 땅 조선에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어서 참으로 이 나라를 자유케 한 것은 하나님의 크나큰 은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승만 대통령을 통하여서 이 나라가 아시아에서도 가장 민주적이고 복음적인 국가가 되도록 꿈과 의지를 주셨고 그것을 실제로 성취시켰었습니다. 또한 전 세계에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국가로 삼으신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국민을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가 설치할지라도 그분은 참으로 위대했습니다. 반상의 구분이 없는 자유로운 나라, 누구나 배고프지 않고 살아가는 풍요로운 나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나라를 향한 그의 마음과 그의 진심은 그의 삶 전체를 통해서 충분히 증명되고도 남았습니다. 국권을 잃어버린 희망 없는 세월 속에서도 수십 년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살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절망하지 않았고 정말 사도 바울처럼 생명을 다하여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갔던 분이 이승만 대통령이었습니다. 그의 통찰력과 혜안은 어떤 나라의 어떤 인물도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도 몰랐던 일본의 속성과 본질을 파악하였고 공산주의의 책략을 꿰뚫어보고 그들의 파멸까지도 다 내다보았습니다. 건국한 지 이 년도 되지 않아 일어났던 육이오 전쟁에서의 승리는 여러분 우리 역사의 강감찬 장군보다도 서희보다도 이순신 장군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위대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드렸지만 그분은 한미 상호방위조약 하나만으로도 이 나라가 백 년은 안정과 자유를 누릴 것을 확신했고 그래서 이 모든 일 하나하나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웠던 것입니다. 그분 때문에 누리게 된 자유민주주의 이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 국민들은 날마다 감사하고 그분을 칭송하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로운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고 성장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그분은 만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아시아에서 대한민국만 이렇게 마을마다 십자가가 있고 도시마다 십자가가 있는가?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께서 그 터를 닦아놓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군목제도, 그 제도 하나만으로도 우리나라 젊은이들의 이십 퍼센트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고 경목이나 병목이나 모든 이런 사회적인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그 기반 장치를 만드신 분이 이승만 대통령이었습니다. 저는 구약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승만 대통령은 사무엘보다 못하지 않고 다윗보다도 못하지 않고 다니엘보다도 못하지 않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 민족에게 어떤 사명을 주기 위해서 그 가장 기본적으로 이승만 대통령을 이 나라에 주셨다. 저는 그렇게 고백하고 믿습니다. 하와이 땅에서 생을 마감하는 순간 그 숨소리가 들리는 듯 합니다. 마지막 의식이 있을 때까지도 나를 생각했던 그분, 사도 바울의 고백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오십 년 전에 이 땅에 보내주신 이승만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겠던 그 놀라운 뜻을 이제는 우리가 완성시켜 나가야 할 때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시장경제를 통한 풍요로운 국가를 이루어나가며 무엇보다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이 자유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굳건히 서 가도록 힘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업적을 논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역사가 증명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업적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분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오늘 또 정치, 사회, 경제 모든 분야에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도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이 난국을 헤쳐나가야 되겠습니까? 저는 십칠 년, 십팔 년 전부터 이 나라에 올바른 학교를 세워야 되겠다. 그래서 지난 일 년 동안에 학교를 건축을 나와서 초중고를 짓고, 그 다음에 학교 이름을 이승만 학교라고 이름을 짓고, 지난 이월 달에 설립 허가를 받아서 지난 삼월 달에 학생들을 전부 다 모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 학생들이 이승만이 믿었던 하나님을 믿고 그분이 가졌던 바른 가치관과 애국정신을 가지고 이 나라의 인민족을 이끌어갈 그런 인재들을 키우기를 원하고, 저는 그런 분들이 여기서 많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렇게 나라가 혼란스럽고 사법부조차 심지어 우리 교회 안에도 얼마나 많은 성경 말씀을 부정하는 이런 좌파 세력들이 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는 목회자들조차도 성경을 바로 믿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창세기도 부정하고 창조론도 부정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신학대학 교수들, 이런 교회들, 여러분 이거는 십 년, 이십 년 가면은 한국교회가 완전히 서구처럼 망한다는 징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상들을 다시 되돌려 놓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 정치 상황 가운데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 나라를 바로 세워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세이브 코리아를 만들어서 여의도에서 전국 각지에서 이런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의 업적을 논한 것하고 내가 내 삶에서 이런 일을 실천하는 것은 엄청난 괴리가 있는 거고, 수많은 곳에서부터 압력을 받고 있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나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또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 백오십 주년 탄생 기념을 하면서 우리 각자는 각자 있는 자리에서 용기 있게 일어나서 이 나라 민주주의를 지키고 시장경제 체제를 지키고 하나님 나라 말씀, 복음주의 말씀을 지켜 나가야 이 나라 우리 후손, 나의 아들, 딸들과 손자, 손녀들에게도 희망이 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께서 목숨을 다하여 애국운동을 하시고 독립운동을 하시고 또 그 거대한 미국과 싸워서도 굴하지 아니하고 이 나라의 민족의 미래를 위해서 싸웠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우리의 자리에서 싸워서 이 나라를 참으로 복음적인 나라, 하나님 믿는 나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 그런 나라로 물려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해 주시고 또 우리 이승만 대통령의 이런 놀라운 업적들이 더 많은 세대에 전파되어야 되겠고, 어제 저녁에도 우리 전한길 선생님과 많은 우리 젊은이들이 모여서 이 세미나를 하면서 이승만 대통령께서 얼마나 위대한 분인가 이런 것들을 젊은이들에게 알리고 유튜브로 알리고 다 알려서 정말 이 나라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 또 이렇게 위대한 지도자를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나라, 우리 어른 세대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가 대를 이어가면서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이 위대한 지도자를 주신 이 대한민국에 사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 모두가 힘을 다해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